안녕하십니까. 아, 오늘도 뭐 아침에 출근할 때부터 해가지고 계속 비가 오네. 그 뭐 밑에서 뭐 태풍 올라온다 하던데 태풍 영향인가 모르겠네. 비가 계속 와야. 어, 지금은 뭐 이슬비 비슷한 거 오는데 그 내보다 앞전에 간 그 동료분들한테 이야기 들어보니까 어, 이제 뭐 소나기, 폭우 뭐 많이 왔다 하더라고요. 어, 뭐 지금 보니까 뭐 바다가 다 줍줍한데 쉽게 해가지고 뭐 지나가는 비, 소나비 같은 모양이에요. 음, 소나비 모양이네. 아, 오늘은 저, 저기 화성 동탄, 화성 동탄에 뭐 물건 내리면 어, 오늘은 뭐 한 군데 가기 때문에 어, 끝날 것 같습니다. 동탄에 물건 내리고 뭐 오더를 잡아서 내려오면 되는데, 음, 비가 와가지고 뭐 일할 때는 좀 불편하겠지만 오더는 쉽게 어, 뭐 잡을 수 있을 것 같아요. 특히 뭐 비가 오면 뭐 탑차나 윙바디 같은 거, 어, 화물차를 많이 찾기 때문에 어, 충분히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 화성 동탄으로 어, 출발해 보겠습니다. 여기는 음성입니다. 어, 좌측에 보면 소수저수지, 예, 엄청 좀 큰 폐입니다. 요 겨울 되면 여기서 어, 낚시 놓고 여름, 겨울 뭐 얼음치기 이렇게 해야 되나? 어, 이런 거 많이 하는데 나는 한 번도 안 해봤습니다. 매일 뭐 왔다 갔다 다니면서 구경만 하고, 또 뭐 옆에 또 안개가 또 조금씩 살살 어, 낀 것 같네. 어, 수증기라서 그런지 좀 이따 조금 지나가면 없어질 것 같은데, 어, 조금씩 끼네. 자, 화성 동탄으로 출발합니다.
평택 제철판 도로 저 이제 방금 올라왔습니다. 여 금왕휴게소, 어, 금왕휴게소에 들려가지고 잠시 뭐 쉬었다가 어, 가야 되겠습니다. 뭐 시간도 좀 많이 남았고, 금왕휴게소에 가면 어, 일 톤차 화물하시는 뭐 동료가 계실, 있을지 없을지 모르겠는데, 있으면 어, 차 한잔하고, 없으면 어, 잠시 쉬었다 가야 되겠습니다. 한번 보자. 여기 뭐 대형차는 많네. 뭐 트레일러 많고, 오, 이 차 한 대 있네. 어, 아, 여기 만나가 차를 뭐 비싸게 뭐 이래 대놨노. 똑바로 대놓고, 음, 차 한잔하고 가야 되겠습니다. 화성 동탄에 물건 내리고 지금 화성 정남으로 저 물건 싣고 가는 길, 실로 가는 길입니다. 저 앞에 또 컨테이너가 뭐, 뭐 길을 잘못 들었는가 뭐 후진하는데 좀 힘들어하네. 뭐가 잘못 들었는가. 빨리 오면 될 긴데. 이쪽으로요? 어. 예. 아저씨가 길을 잘못 들었다 하네. <laughs> 길을 잘못 들어가지고 빠꾸 해야 된다 하는데 시급을 하네. <laughs> 의야겠나. 어. 좀 기다리면 되지. 음. 자, 나는 목적지가 사백 미터 저 앞에 보이는데 곧 있으면 도착합니다. 저도. 음. 여기 공장도 뭐 전만대 있네.
아이고야, 씨. 이것도 길 한번 잘못 들어서면 싣고 가겠는데. 어, 여기 도착했습니다.
목적지 주변에 도착하였습니다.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안내를 종료합니다.
아, 이거 누군가, 이거 물건. 일단은 담당자하고 통화를 해봐야 될 것 같은데. 그렇지. 여기가 사무실이가. 전화를 해봐야 되겠네. 네, 안녕하십니까. 하빈에 배차받은 기사인데요. 요 회사 주차장에 도착했습니다. 아, 뭐, 어디로 뒤로 가야 되는가요? 아, 알겠습니다. 어, 이 자리에서 대기하면 된다 하네. 물건 실어준다고. 물건 상차하겠습니다. 영동고속도로 하행선입니다. 어, 여기는 조금 있으면 호법분기점 통과합니다. 화성 정남에서 물건을 싣고, 어, 오산, 어, 동탄 쪽에 다 왔을 때, 어, 영통에서 구미로 가는, 어, 다마스 혼적팀이 있어가지고 그걸 픽업해가지고 지금, 음, 경북 구미로 내려가고 있습니다. 어, 구미 도착 시 예정 시간은 한 시 반. 어, 요거 내리고 하빈에 가면 두 시, 어, 그 정도 될 것 같습니다. 어, 이렇게 하면 오늘 또 하루 끝났습니다. 또 비가 안 오디 지금 또 비가 또 슬슬 오기 시작하네. 아까 일할 때는 비가 안 왔던데 어, 비 때문에 막 오락가락합니다 지금. 차도 구간 구간 정체도 많이 되고, 어, 장마 기간 동안 고속도로에 이제 구덩이 이제 파인 부분을 이제 도로 정비한다고 어, 다니면서 이제 하기 때문에 구간 구간 정체되는 구간이 많아요.
잠시 후 원주 방면으로 직진입니다.
어, 신갈분기점부터 해가지고 이천 덕평 아이씨까지 차량이 많이 정체되는데
다음 아이씨까지 직진입니다. 전방에 미끄럼 주의 구간입니다.
보니까 뭐 중간중간에 그걸 하더라고.
전방에 연속으로 높이 제한 지역입니다.
전화가 오네.
구미 사공단에 도착했습니다. 요 영통에서 내려오는 그 혼적지, 음, 미리 전화 안 했으면 큰일 날 뻔했네. 음, 그 상차지가 좀 하차지가, 어, 바뀌었네.
잠시 후 우회전입니다.
어, 기존 사무실로 가면 안 되고 저 창고로 가네. 지금 샘플인데 창고로 가네. 어, 모르지 뭐. 일단 우리는
약 이백 미터 전방에 목적지 주변입니다.
가면 되니까. 요 금방 같은데, 어, 뭐고 이거? 어, 놀래라. 안 보자. 다 왔는데, 아, 저 있구나. 아, 저 앞에 간판이 보입니다. 여기서 전화를 하면 되겠습니다.
목적지 주변에 도착하였습니다. 안내를 종료합니다.
음, 여기서 전화를 해가지고, 으싸싸. 어? 전화를 해가지고 받으면 되겠네. 일단 전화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때 뭐 쉬는 시간이가 밖에 다 있는 거 보니까. 어디 갔노? 예, 요, 엠시스 여기 주차장에 도, 예, 도착했습니다. 예. 어, 금방 내려오신다 하네. 마지막 하차지,
약 일 킬로미터 전방에서 좌측 방향입니다.
어, 대구 달성군 하빈면에 도착했습니다. 어, 목적지까지 일 점 육 킬로미터 남았는데, 뭐 하빈에 이쪽에, 이쪽 동네는 처음 와보는 것 같네. 어, 이, 어, 주소가 맞나, 뭐, 재차 확인했는데, 맞는데, 이쪽에. 이쪽에 뭐, 아파트가 있죠. 저 공장이 있지.
약 사백 미터 전방에서 좌측 방향입니다.
일단은, 가고 있습니다, 지금. 내비가 이래 놓으니까. 쭉쭉쭉쭉, 쭉쭉 가고 있어요.
어, 이렇게 하빈 읍내를 지나가야 되는구나. 하빈 읍내라 하지만
잠시 후 좌측 방향입니다.
이쪽 동네에 그런 게 있나 모르겠네.
약 육백 미터 전방에서 우회전입니다.
내비는 다 왔다가 나오는데.
이어서 목적지 주변입니다. 전방에 과속 방지턱입니다.
쭉쭉쭉 이거 있긴 있네. 어, 회사가 몇 군데 있습니다. 이게 몇 군데. 으싸, 아이고, 뭐 며칠 왜 많노?
전방에 과속 방지턱입니다.
어,
약 이백오십 미터 전방에서 우회전입니다.
저 앞, 뭘 또 자꾸 가노? 자꾸 자꾸 가요 가요. 으싸. 음,
잠시 후 우회전입니다. 이어서 목적지 주변입니다.
그 구번이라 하는데, 아, 저 있네. 찾았습니다. 아이고야.
목적지 주변에 도착하였습니다. 안내를 종료합니다.
뭐 이런 데도 있나? 참 처음 와봤네 내가. 여긴가 이거? 어, 예, 맞네 맞네 맞네. 여기 맞습니다. 아이고야. 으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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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쌰. 음. 자, 아까 담당자 전화할게 통화 좀 걸리던데. 전화를 다시 한번 해봐야 되겠어. 음. 으차. 아이 보고 하차하고 내리겠습니다.
약 삼백 미터 전방에서 신호와 과속에 주의하십시오.
오늘도 이렇게 해서 마감을 합니다. 날씨가 또 뭐래? 이런도 비 안 오네. 음, 뭐 구름은 시커멓게 잔뜩 거린데. 음.
가보자. 오늘 어떻게 다니노?
잠시 후 신호와 과속에 주의하십시오.
어, 오늘 다시 돼가지고 나와가지고
전방에 급커브 지역입니다.
동탄 갔다가 정남에서 물건을 싣고 오미서 오산에서 오산 오다가 수원 영통으로 가가지고 혼적 하나 싣고 구미 사공단 내리고 달성 하빈에 내리고 이제 끝났습니다.
전방에 연속으로 과속 방지턱입니다.
내일은 경기도 성남 분당구에 갑니다. 아, 무슨 뭐 몇 ton가 뭐 천 실었는데 뭐 물줄 아네. 하나 실었는데 음. 아홉 시에 하차. 그래서 내일 다섯 시에 출발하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도 빨라요. 음. 아이고, 오늘도 이렇게 비도 오고 오락가락 했는데, 어? 안전사고 없이 하루 무사히 마무리합니다. 저 앞에 내가 사는 둥지가 보이니 들레 들레 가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 하루 고생하셨습니다.
전방에 과속 방지턱입니다.